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금무지 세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마지막에는 몰개인 금무지도 있으니까, 원종 몰개인 금무지구나. 그거 있으니까 설명도 다 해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마지막까지 봐주세요. 자, 오늘 금무지 세트 어떻게 가냐? 821번 다 하나당 10만원씩이에요. 10세트 있어요. 자, 빨리 주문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하게 올라왔어요. 자, 금무지인데 금이 없는 아이도 있어서 그냥 금무지로 판매하는데 금이 보이는 아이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금무지로 갑니다. 자, 이렇게 이거 사이즈 상당해요. 사이즈 제일 큰 거는 한 뭐 11, 12cm에서부터 작은 거는 4cm까지 정도 있어요. 자, 이거는 12cm 나오는데, 자, 이렇게 반틈은 금이 든, 자, 이렇게 마리아 창입니다. 이거 마리아예요. 자, 이거 금 보이죠? 자, 이거는 크니까 번식용으로도 좋고 그냥 키우셔도 좋고, 분이랑 흙 다 나가요. 자, 분이랑 흙 다 나가니까 한번 이 세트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와, 예쁘죠? 금도 잘 들었고, 자, 이건 커팅도 가능한 사이즈고, 자, 이거는 마리아 종자인데, 자, 금이 없어요. 그냥 마리아예요. 자, 이렇게 이런 아이도, 이 아이도 사이즈 상당해요. 8cm 넘어갈 거예요 아마. 자, 8cm 넘어가네요. 9cm까지 나오네요. 자, 이런 아이 하나. 자, 마리아금 철화. 자, 마리아금 철화인데 금이 반틈만 있어서 반 정도만 번식하시면, 아니 커팅하셔서 번식하시면 되죠. 이거 7cm 나와요. 자, 7cm. 자, 이렇게 금 잘 들었죠. 이쪽은 반 정도는 잘 들고 반은 조금 못 나왔어요. 자, 이 아이 뿌리까지 다 있어요. 자, 이 아이들도 뿌리 다 있습니다. 자, 뿌리 있으니까 분이랑 흙 드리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마리아 금. 자, 금이에요. 잘 들었죠, 이거는? 이렇게 잘 든 아이도 같이 가요. 자, 저렴하게 올라가요 오늘. 6cm 조금 안 된다. 5.5cm로 할게요. 6cm 조금 안 돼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런 아이도 올라가요. 자, 다음 에보니금 2두. 자, 이름도 다 나갑니다. 자, 이름이 애매한 건 SP로 나갈 거고요. 나머지는 이름 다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 6cm 나옵니다. 두 개 6cm. 이쪽 머리 하나만 재도 상당한 크기가 나올 거예요. 6.5cm 나와요. 이쪽만 2두. 자, 이쪽만 6.5cm 나오고 2두 이렇게 있어요. 머리 두 개. 자, 이거. 자, 이거는 SP로 나갑니다. 자, 이건 무지금에서 있던 아이죠. 여기 금인가 살짝? 자, 이거 살짝 금이네요. 여기 금이 살짝 금무지에서 나왔던 애인데, 자, 이 아이. 그리고 세인트루이스금. 자, 세인트루이스금 제가 좋아하는 금이죠. 자, 6.5cm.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이것도 하나 갑니다. 자, 이런 아이 뿌리 다 있어요. 자, 이름 다 보내드립니다. 자, 모르는 거는, 아니 애매한 거는 SP로 다 갈 테니까 이름은 다 적어 드릴게요. 자, 이건 가야금 철화. 자, 사이즈 작아요. 이거 4cm 나오더라고요. 자, 4cm 가야금 철화. 자, 이렇게 목대도 있고 여기 뿌리.
풍성하게 자란 아이예요. 자, 커팅한 아이죠. 하지만 밭에서 잘 자라던 애예요. 자, 이렇게 뿌리도 있고요. 자, 링컬 마리아금 2두. 자, 이거는 2두인데 좀 작아요. 작은데 자, 이렇게 뿌리가 확 납습니다. 이렇게 잎꽂이를 하고 있던 애인데, 자, 이렇게 해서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9개 해가지고 10만원. 자, 구성이 조금씩 달라요. 한번 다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마리아금. 이거는 몇 센치 정도 되려나. 자, 11cm 넘어가요. 자, 이렇게 큰 아이. 그리고 여기는 세인트루이스금이 2두짜리가 들어갔네요. 세인트루이스금 2두. 자, 이렇게 2두. 예쁘죠? 자, 뿌리 다 있고 흙이랑 분 드리니까. 이 아이는 라테일금이래요. 라테일금. 한 8cm 나오는 걸로 봤는데 8cm 정도 나오네요. 라테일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아이. 자, 이 아이도 똑같이 뿌리 있어요. 자, 이렇게 잘 자라고 있던 애예요. 자, 이거는 에보니금. <clears throat> 에보니금. 자, 머리가 두 개 정도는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는 잘 모르겠고. 자, 이렇게 해서 센치는 6cm. 자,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무지금에 나오네. 자, 이건 SP로 갑니다. 자, 이 아이도 자, SP예요. 자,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예쁘게 생겼네요. 이게 가운데가 금은 아닌가? 8cm. 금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예쁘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도 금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그리고 마리아. 금 잘 든 아이 하나 갑니다. 자, 마리아 금이에요. 자, 와, 마리아금 이렇게 금 잘 든 A급 같은 아이도 하나씩 들어가는데 이거 10만원이면 정말 저렴하죠. 자, 이거는 무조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가야금도 무조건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가야금. 자, 예쁘죠? 이거 몇 센치냐? 얘는 머리가 약간 여러 개처럼 보이네. 4cm. 자, 그리고 이거 링컬 마리아금입니다. 링컬 마리아금. 자, 이 안에 구성 못 바꿔드려요. 자, 이렇게 구성을 저희가 세트로 맞췄기 때문에, 개수별로 이렇게 맞췄기 때문에 바꿔드릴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10만원. 이거 10만원이에요. 822번. 이 세트 10만원. 얘는 좀 특징이 라테일금이 들어가 있어요. 라테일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런 아이. 자, 823번. 얘는 마리아금 철화가 큰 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자, 금이 살짝 든 아이, 이 아이 12cm, 11.5cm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들어가요. 자, 이거 이쪽만 따서 번식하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큰 아이. 자, 다음 이것도 마리아 종류입니다. 자, 근데 금이 없네요. 자, 금이 안 보여요. 자, 이런 아이 하나. 자, 이것도 들어가고. 자, 여기도 라테일금 하나 들어갑니다. 자, 라테일금 하나.
자, 라텔금인데 사이즈가 7cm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이런 아이도 하나 들어가고, 뿌리랑 흙 다 있고 분이랑 흙 드리고, 그리고 이름표도 다 써서 보내니까. 자, 이거는 에보니 하나 둘, 3두 3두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얘도 사이즈 좋은 아이 3두로 된 거 하나. 자, SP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SP 하나 올라가고요. 자, 이거 마리아금 잘 든 아이. <gasps> 진짜 잘 들었다. 이거 이쁘다. 자, 이런 아이 하나. 그 세인트루이스금. 자, 이렇게 세인트루이스금도 하나 올라가요. 자, 이거, 야, 이거 구성이 선물용으로도 좋겠죠. 자, 이 마리아도 들어가고 세인트도 들어가고 라테일도 들어가고 에보니, 가야금. 자, 괜찮은 애들 많이 올라가요. 마리아금도. 자, B급이지만 이렇게 큰 아이도 하나 있고. 자, 이렇게. 그리고 링컬 마리아금 이것까지 2두까지 이렇게 들어가요. 자, 요 구성에서 세인트루이스금 하나 무조건 들어가고요. 자, 이 마리아금 A급 하나 들어가고요. 링컬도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가야금도 하나씩은 꼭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구성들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크기도 좀 다르고요. 금 든 것도 좀 달라서 저희가 맞춘다고 잘 맞췄으니까 어느 세트 하나 모자르지 않게 맞추려고 노력했으니까 뭐 하나 이렇게 좋게 맞추니까 이제 막 바꿔달라고 하시면 바꿔드릴 수가 없어요. 어느 분은 너무 안 좋은 것만 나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잘 맞춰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823번 10만원. 자, 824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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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넘어질 뻔했다. 자, 마리아금. 자, 이거 마리아금이에요. 자, 이렇게 반틈 잘 들어왔죠? 이 아이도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이 아이는 신기하게 녹금 들어있네요. 7cm. 자, 이거. 자, 마리아금입니다. 자, 이렇게 철화 진행 중이네요. 가야금. 자, 이거는 한 5cm 돼 보이네요. 철화 엮음으로 보면은 6cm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눈대중으로도 되나? 한번 해볼까? 아, 5cm구나. 아직인가봐요. <laughs> 5cm 조금 안 되네요. 4.5cm 되네. 4.5cm. 자, 이런 아이. 자, 가야금 철화. 이렇게 철화가 빡빡 엮여가지고 제가 더 커 보였나봐요. 요 밑에까지 또 있거든요. 여기 쌩얼도 있는 건가? 여기만 똑 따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 세인트 루이스금 하나. 자, 사이즈가 조금 아까 거보다는 작을 수 있는데, 자, 어떤 아이가 크면 어떤 아이가 좀 작아요. 6.5cm 세트를 맞췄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공정하게 세트를 나눴습니다. 자, 이런 아이 세인트 루이스금. 이 아이 마리아 녹금. 자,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거 녹금 들어간 세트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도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아 녹금 잘 들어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SP. 자, 이거는 SP로 갈 거예요. 자, 이런 아이 하나. 그리고 이거는 저기 에보니에요. 자, 에보니금인데 에보니에서 금이 잘 들어와서 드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3두짜리. 자, 이렇게 3두짜리 뿌리 잘 나 있고요. 자, 이렇게 3두짜리 예쁘죠? 자, 이런 아이 하나 갈 거고, 다음에 자, 마리아 금 잘 든 아이. 자, 2두예요. 이 아이는 2두로 들어가네요. 자, 이 구성에 2두까지 들어가고 좋네요, 이거. 자, 이 아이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자, 이 한두만 재도 5cm 조금 안 되게 나와요. 자, 이런 아이 링컬 마리아금. 자, 이거는 4두짜리네요. 자, 1, 2, 3, 4. 이 세트 괜찮네요. 자, 이것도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빨리 주문 주시는 분이 좋은 거 가져가실 수 있고, 뭐 다 좋지만 원하시는 거 가져갈 확률이 높겠죠. 824번 10만원. 825번. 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마리아금 철화 들어갑니다. 자, 반틈 정도 금 잘 들어왔고, 이거는 약간 2두로 분지된 것 같아요. 자, 8cm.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도 하나 보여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마리아금입니다. 자, 마리아금인데, 이거 마리아금, 마리아금. 마리아 종류에서 나온 건데, 자, 조금 달라요. 자, 이거 2두로 돼 있습니다. 통통하니 잘 컸어요, 이 아이도. 자, 이거 마리아금 철화. 자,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자, 이거 반 진짜 잘 들어왔어요. 반은 여기 요 반은 진짜 잘 들어왔으니까 나중에 크면은 저쪽에서 한번 따셔가지고 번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아이 가야금. 가야금도 이렇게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가야금 이것도 한 4cm 돼 보이네요. 자, 이거 세인트루이스금. 자, 이것도 사이즈 상당합니다. 세인트루이스금도. 자, 이거 6.5cm는 나와요. 자, 이런 아이. 이렇게 세인트루이스금 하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거 에보니금 잘 든 아이 같아서 했는데, 이거는 꽃대 같아요. 꽃대인가? 꽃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런 아이 사이즈 이거 괜찮아요. 사이즈가 얼마나 되냐. 자, 9cm 되는 아이 하나. 자, 다음에 이거 SP입니다. 이거는 SP 창이고요. 여기 밑에 하나, 애기 하나 있네. 자, 이렇게 SP. 그리고 이거는 링컬 마리아금. 자, 링컬 마리아금 2두짜리 잎꽂이로 된 거 하나. 그 다음에 금 잘 든 A급 하나. 자, 이렇게 마리아금입니다. 자, 이 아이도 하나 올라가요. 자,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9만원, 아니 10만원. 10만원이면 저렴하죠. 자, 오늘은 어떤 세트를 구매하셔도 저렴할 것 같아요. 자, 좀 더 마음에 드시는 세트는 있겠지만, 자, 그렇다고 막 양이 많지 않아서 주문 많이 들어오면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세트는 대부분 빨리 판매가 돼가지고, 자, 고르시려면은 늦으셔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나오면 그냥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자, 826번. 자, 이것도 10만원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금, 마리아금입니다. 이거는 금이 좀 잘 들었어요. B급처럼 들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들었는데 크기가 좀 작아요. 그 대신 크기가 좀 작으니까 참고하시고요. 7.5cm 나오고, 자, 이거는 마리아 2두입니다. 자, 9.5cm 나와요. 자, 이거 2두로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도 잘 나있고 흙이랑 분 다 드려요. 그러니까 올 봄에 이거 세트 한번 하신 다음에 지인분들 어느 정도는 나눠드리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마리아금 철화 금. 어우, 이런 아이는 번식하기에 되게 괜찮겠죠? 자, 5.5cm는 나와요. 자, 5.5cm. 야, 이렇게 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금 잘 들어오는 구간도 있어요. 자, 이거는 가야금 철화. 자, 아까 거보다는 살짝 커요. 자, 딱 봐도 커요. 자, 이런 아이 하나. 에보니금. 자, 에보니인데, 에보니 종자인데 좀 커요, 애가. 자, 8cm. 자, 이런 아이. 자, 이렇게 금이 살살살살 들어왔어요. 전반적으로 금이 다 살살살살 들어와가지고 이 아이도 예뻐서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세인트루이스금. 자, 이렇게 세인트루이스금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옆에 분지 안 되나? 자, 이렇게 여기 분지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건 좀 더 봐야겠네요. 그래도 분지되던 안 되던 예쁜 아이 세인트루이스금. 자, 7cm 조금 안 돼요. 자, 이런 아이. 자, 링컬 마리아금 2두짜리. 자, 올라가고, 이거 SP입니다. SP. 자, 무지. 이런 아이도 하나 올라가고요. 자, 이 아이 A급. 자, 사이즈가 조금 좋아요, 이거는. 자, 6.5cm, 6.5cm 나오네요. 자, 금을 이걸로 처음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A급도 하나 올라가고, 나머지들도 이거는 인기, 아니 인기가 아니라 주문, 인기가 많은 거죠. 자, 인기 많은 세인트루이스금도 올라가고, 자, 이렇게 금 어느 정도 나온 아이도 들어가고, 가야금도 들어가고, 다양한 금들이 이렇게 오늘 올라가요. 자, 그래서 왠지 제가 보기에는 금방금방 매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주문 빨리 주시는 분이 빨리 가져가실 수 있겠죠. 826번 10만원. 자, 예쁘죠, 이것도. 자, 구성 괜찮아요. 오늘 거 추천드립니다. 자, 처음 하시는 분이나 금 관심 많으셨던 분들 얼른 얼른 주문 주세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마리아금 요만큼 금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아이. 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는 8.5cm는 나오는 것 같아요. 자, 8.5cm. 자, 이런 아이 갖다 대볼까? 8.5cm 나오네. 8.5cm 넘어가요. 제가 자를 요렇게 재니까. 그런데 자, 상당히 커요. 자, 9cm도 나오네요. 근데 그냥 8.5cm로 할게요. 자, 8.5cm. 자, 다음 한번 재볼게요. 자, 이거 11cm 나와요. 상당히 크네요. 자, 이런 아이. 이 아이 금 조금이라도 있나? 아직 금이 없는 것 같아요. 마리아 종자인데 무지네요. 자, 그리고 이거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렇게.
1두, 2두는 돼 보이네요. 자, 이런 아이. 요 안에는 철화로 울금 좀 있고. 자, 이 아이는 세인트루이스금. 여기는 세인트루이스금이 조금 작네요. 다른 아이들이 크고 그래서 그런지. 5.5cm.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세인트루이스금 예쁜 거 다 아시죠? 자, 이거 흙이랑 분 다 드리니까 얼른 얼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야금 철화. 이거는 진짜 5cm 되지 않을까? 5cm 넘네요. 자, 5cm 정도 돼요. 아, 5cm네. 자, 5cm 이런 아이 하나. 자, 이거는 SP로 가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금이 보여요. 자, 금 보이시죠? 자, 이렇게 금 들어온 아이, 이런 아이도 하나 있고. 자, 이거 자, 3두예요. 3두. 링컬 마리아금 작아요. 작지만 잘 크고 있던 아이라 집안에 가셔도, 가정으로 이게 가도 정말 잘 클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도 하나. 에보니 여기 하나, 둘, 2두짜리. 2두짜리네요. 2두짜리. 자, 이렇게 예쁜 2두짜리도 하나 있고요. 자, 이거 마리아금입니다. 와, 좋은 거 들어갔어요. 자, 마리아금 예쁘죠? 자, 6cm. 자, 이거 상당히 좋은 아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아이가 827번 10만원. 자, 이것만 들어가도 대충 가격 나오시죠? 근데 이렇게 나머지들도 이렇게 많아요. 자, 세인트루이스금도 이렇게. 와, 이거 정말 대박 구성 같아요. 오늘은 제가 느끼기에는. 자, 827번 10만원. 828번. 자, 이것도. 자, 이거 마리아 금입니다. 자, 잘 들었죠? 아니, 잘 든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들어왔어요. 자, 이런 아이 무지에서 이렇게 들어왔으면 7cm. 자, 그 다음 이거 철화 상당히 큽니다. 사이즈가 상당해요. 자, 12cm도 나올 것 같은데 12cm 조금 안 되네요. 자, 이런 아이도 있고. 자, 마리아금. 자, 금 이렇게 들었고. 이런 아이. 자, 뿌리 풍성하게 나 있고, 원래 이모부 밭에서 잘 자라고 있던 아이들이라, 자, 오늘 뽑았는데 이모부 밭에서 잘 자라고 있던 아이들이라 가정에 데려가셔도, 자, 분이랑 흙 드리니까 저희 드린 거에다가 잘 심으셔가지고 키우시면 금방금방 자랄 것 같아요. 이거 가야금철화 이거 5cm는 돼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금 잘 들었죠, 여기는. 자, 이런 아이. 다음 세인트루이스금. 자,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6cm짜리 하나. 자, 이거 SP입니다. SP. 이건 사이즈 안 짜도 되겠다. 이런 SP도 하나 올라가고요. 자, 이거는 금은 아직 부족해요. 자, 이렇게 금무지로 올라갔던 아이. 그 다음에 에보니 금입니다. 2두짜리 하나, 둘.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 아이도 금이 어느 정도 들어서 올려봐요. 자, 이렇게 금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금 잘 들었죠? 자, 링컬 마리아금 2두 잎꽂이 했는데 이렇게 잘랐나봐요. 와, 링컬 마리아금 한동안 못 봤는데 오늘 보게 되네요. 자, 이거 마리아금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마리아금도 하나씩 다 들어가요. 자, 이렇게 좋아요. 자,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5cm는 돼 보이는데 5.5cm 넘어가네요. 자, 5.5cm 정도로 할게요. 자, 이렇게 이런 아이. 자, 828번 이렇게 해서 10만원. 좋죠. 얼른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얼른 주문 주세요. 자, 이 아이 마리아금. 자, 반은 금이 잘 돌아왔습니다. 자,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자, 금이 상당히 잘 들어왔어요. 반은. 자, 이 아이는 그냥 마리아. 자, 이것도 금이 어느 정도 여기 들어왔어요. 자, 이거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자, 사이즈 재보면 11cm, 이거는 8cm, 이거는 6cm. 이건 뭘까요? 자, 이건 잘 모르겠는데, 자, 아, 이거 에보니인가 봐요. 에보니 삼방금 같아요, 생긴 게. 자, 이거는 이모한테 정확하게 물어보고 제가 이름표 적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약간 에보니 같아요. 자, 이 아이는 가야금. 가야금이네요. 자, 가야금 예쁘죠? 자, 이것도 한번 사이즈 재볼까? 4cm 돼 보이는데 4.5cm 나오네요. 4.5cm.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세인트루이스금. 자, 오늘 좀 빨리빨리 설명하고 있어요. 왜냐면 세트 설명할 때는 빨리빨리 해서 빨리 주문 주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손이 아니 조금 드리고 싶은 것보다 빨리 보여드려야지 주문을 빨리 하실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보여드려요. 6cm. 이거 늦게 보시면 없어요. 세트는 대부분 빨리빨리 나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세인트루이스금도 하나 들어있고, 이거 SP입니다. SP. 자, SP 하나 들어있고, 자, 2두짜리네요. 자, 그 다음 가약, 오, 링컬 마리아금이다. 이거 와, 진짜 이쁘다. 이게 링컬 마리아금 특징이래요. 자, 가운데 보면은 확대가 되나? 이렇게 쭈글쭈글 이렇게 뭔가 주름 접힌 것처럼 이렇게, 자, 천이 주름 접힌 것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게 하나. 자, 이런 아이고, 자, 이거는 마리아금 A급 하나 올라갑니다. 자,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셨죠? 자, 이렇게 금 잘 들었습니다. 이런 아이도 하나. 자, 이거는 와, 이거 에보니 이게 상당히 커요. 자, 이게 몇 돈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네 개로 보이죠? 자, 이 안에 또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금이 이렇게 들었어요. 자, 이래갖고 예뻐가지고 갖고 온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9종에 10만원. 와, 완전 저렴하다. 자, 그죠? 저렴한 것 같죠? 자, 다음 마지막. 자, 이 아이는 이 세인트루이스 금이 상당히 크네요. 근데 먼저 앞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자, 이렇게 금 잘 든 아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2두 이상으로 보여요. 자, 사이즈가 6cm 이상, 6cm 이상이에요. 얘는 6.5cm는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 자, 이 아이는 사이즈는 큰데 금이 이렇게 빗줄금처럼 들어왔어요. 자, 이 아이도 이름 다 적어서 나가니까 흙이랑 분 다 드려요. 자, 이 아이는 자, 잘 모르겠습니다. 저기 이모한테 여쭤보고 이름이 안 나오면 SP로 갑니다. SP로. 자, 이런 아이도 하나 들어가요. 자, 이거는 와, 세인트루이스 금이 이렇게 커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세인트루이스 금이 9cm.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요. 자, 이거 9cm짜리입니다. 자, 9cm짜리 하나. 다음. 자, 가야금 철화예요. 예쁘죠? 자, 가야금 철화. 이거 상당히 큰데, 가야금이. 이 세트도 괜찮네요. 막 다 큰 거 올라가고 6cm. 자, 이거 SP입니다. 자, 이거 금무지로 하는데 뿌리 났어요. 자, 이렇게 이거 와, 에보니 이렇게 커요. 하나, 둘, 2두네요. 2두가 이렇게 큰 아이. 자, 이것도 한번 사이즈 재볼까요? 사이즈 재보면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자, 10cm 나오네요. 상당히 크죠? 자, 이거 마리아금입니다. A급 이렇게 올라가요. 자, 이런 아이도. 자, 링컬 마리아금. 자, 이렇게 좋은 아이. 자, 와, 이거 이쁘다. 자, 이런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세트는 여기까지인데 제가 오늘 빨리 보여드렸어요. 자, 위에서 한 번씩 공중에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번호가 830번, 829번 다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829번, 828번, 827번, 826번, 825번, 824번, 823번, 822번, 821번. 자, 오늘 이렇게 10세트 보여드렸어요. 자, 10세트 보여드렸으니까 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빨리 주문 주셔야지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몰개인 금무지 보여드릴게요. 원종 몰개인 금무지. 자, 이거 원종 몰개인 금이에요. 이거 여기 금이 이렇게 좀 B급으로 들어왔죠. 이런 아이. 자, 이렇게 이 아이, 그리고 이런 아이. 자, 어디가 금이 들어왔냐? 요 밑에 입장에 막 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여기도 금 들어왔죠? 자, 이 아이가 잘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잘 들어오거나 이런 식으로 잘 들어오면 상당히 비싼 아이예요. 이 농장에서 왔답니다. 이게 원래 있던 농장에서 원종 몰개인 금무지가 왔어요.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이래도 가격이 어느 정도 높아지죠. 자, 이거는 상당한 가격이 될 거고요. 자, 이건 상당히 비쌉니다. 자, 이렇게 잘 든 아이는 상당히 비싸고, 자, 이렇게 금줄이 이렇게 들어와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잘 키우시다 보면은 잘 들어오면 상당하겠죠. 자, 금무지 이렇게 금이 이렇게 살살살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 금 들어오네요. 여기도 금 들어오고. 자, 이러다 보면은 금이 이렇게 잘 들면, 복륜으로 잘 되면 상당한 고가가 되는 아이예요. 자, 그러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얼마나 고가인지는 은지네다육 영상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원종몰개인 금 상당히 비싼 아이. 자, 무지 때 어떤 아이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종몰개인 금무지예요. 자, 10만원. 자, 이거 10만원인데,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약간씩 뭐 조금씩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는 이 입장은 조금 들어오네요. 자, 여기는 좀 들어오네요. 자, 그죠? 뒷입장에서 이렇게 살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 입장들은 잘 안 보이는데 갑자기 이 입장으로 가면 어이구, 금이 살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 한 20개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있어요. 자, 20개밖에 없는데 고르시는 건 안 되고 주문 주시면 저희가 예쁜 아이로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 말고도 더 있어요. 자, 더 있으니까 예쁜 아이로 최대한 골라서 한번 보내드릴게요. 자, 831번이에요. 자, 랜덤하게 나갑니다. 831번 원종몰개인 금무지. 앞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자, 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B급으로 나와도 원종몰개인 금은 어느 정도 가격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우산다육, 자, 아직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구독자 1000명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오늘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